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피씨게임즈 N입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이 그들 역대 최고 업데이트 출시로 스팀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다. 패스 오브 엑자일이 삼 점 이오 패치와 새로운 도시빌딩 리그를 내놓으며 왕좌를 되찾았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칼구르의 정착자들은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가 내놓은 가장 드라마틱한 개편 중 하나입니다. 원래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는 대형 시즌 업데이트를 내놓는 걸로 명성이 높지만 그걸 기준으로도 워낙 큰 폭의 변화가 생긴 거죠. 이번 변화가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는 건 새 스팀 최고 기록으로도 증명됩니다. 이번 시즌 칼구르의 정착자들은 킹스마치 도시건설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장비를 수집하고 연마하는 것부터 귀한 자원을 거래하는 것까지 모든 면에서 도움이 되는 시설을 건설하고 업그레이드할 수 있죠. 심지어 스스로 하기에는 마음이 안 가는 위험한 엔드게임 맵에 엔피씨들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 엔피씨들이 죽을 위험을 감수할 수만 있다면 말이죠. 이건 환상적인 패스 오브 엑자일 시즌 컨셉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삼 점 이오 업데이트에는 역대 최고 편의성 업그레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작 화폐를 훨씬 더 유저 친화적으로 교환할 수 있는 새로운 거래 시장, 골드로 respec하거나 골드로 새 강력한 아이템을 위해 도박을 할 수 있는 기능 등이 포함됐고, 심지어 아이템 획득 반경도 증가해 장비를 훨씬 더 원활하게 주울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변화의 결과는 실적이 증명합니다. 이번 주 전까지 패스 오브 엑자일이 스팀에서 기록한 역대 최고 동접자 수는 이십일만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크루셔블 리그 동안 기록했죠. 이번 칼구르의 정착자 출시 이후에는 신기록인 이십이만 구천 동접자를 세웠습니다. 명심할 점은 이 스팀 실적은 전체 그림을 다 말해주지 않습니다. 개발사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의 standalone launcher로 플레이하는 유저도 많으니까요. 그러나 스팀 실적만으로도 이번 새 리그에 얼마나 많은 관심이 쏟아지는지 알 수 있다네요. 패스 오브 엑자일 레딧입니다. 브라보 GGG, 엄지 척, 기립 박수. 포스트 글쓴이는 진지하게 이 얼마나 퍼킹 끝내주는 리그냐고 말합니다. 맵의 메커니즘은 흥미롭고 다양하고 시각적으로 이해하기 쉬울 뿐 아니라 보람차기까지 합니다. 킹스마치는 끝내주게 멋지고 사람들을 업그레이드하고 저글링하는 것도 충분히 재밌습니다. 또한 홀리 퍽, 이 유아이는 정말 멋집니다. 네크로폴리스에서는 이게 어디 있었던 걸까요? 근접 버프는 진짜 버프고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레벨 일부터 박력 있고 gear up은 충분히 쉬우면서도 약간의 생각을 필요로 하죠.
칼란드라 이후로는 계속 멋진 것들만 내놓는 지지지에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이번 리그와 어플릭션을 이끈 리더들은 정말 승진시켜야 합니다. 그만큼 이 리그들은 끝내주고 패스 오브 엑자일에 무엇이 재밌는지를 정의해줬습니다. 또 트라이얼 오브 디 앤세스터의 설정, 기반, 세계관도 좋았고 문신도 환상적인 메카닉이었습니다. 보통은 리그가 시작할 때 테크 이슈가 있곤 했지만 이번엔 심각한 문제가 없습니다. 정말 놀랍게 리그가 출발했고 멋지게 리그가 시작해줘 고맙다네요. 이 포스트를 토론한 패스 오브 엑자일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한 리그가 시작했을 때 출신날 리그에 관해 포스트를 올리는 사람이 거의 없다면 좋은 리그라는 걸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불평할 일이 많지 않고 모두가 게임을 재밌게 하느라 바쁘다는 뜻이라네요. 유저 서피션트는 나는 서버 안정성에도 놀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데드맨은 지지지가 게임도 최적화한 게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평소보다 사십 프레임이 더 나오고 있다면서요. 유저 이큐투는 난 이번 리그가 현재까지 굉장하다는 말에 동의하지만 come on, 칼란드라 이후로 계속 끝내줬다는 말에는 동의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잭은 그렇다며 끔찍한 리그에서 막 벗어났는데 칼란드라 이후 계속 좋았다는 말은 좀 이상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리그는 분명 굉장하다네요. 유저 터미는 이건 모든 리그마다 벌어지는 사이클이라고 말했습니다. 리그 시작 전에 기대감이 올랐다가 그 다음 지지지를 게이밍의 구원자로 칭했다가 사람들이 비판거리를 제기하기 시작하다가 모두가 이 게임을 불평하지만 난 그저 재미를 위해 여기 온 것이다. 태도가 반복된다네요. 다시 패스 오브 엑자일 레딧입니다. 피오이의 시작부터 리그 메카닉이 이토록 재밌었던 적은 없었다. 몹은 잘 스케일링돼 있고 초기 레벨에서도 괜찮은 보상을 제공하고 제공되는 다양한 게임 플레이는 흥미롭고 즉시 성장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리그 시작이 이렇게 즐거웠던 적이 언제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습니다. 지지지는 이번 시즌 놀라운 일을 해냈다네요. 이 포스트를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심지어 두 플레이어 모두 광석을 획득하는 멀티플레이어에서도 완벽히 작동한다고 말했습니다. 코어 게임과도 워낙 잘 어울리기 때문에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퍼즐 조각이 다시 제자리를 찾은 느낌이라네요. 유저 보는 분명 이번 리그는 초반 게임 사상 가장 재밌는 또 최고의 상호작용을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늘 초반 몇 구역은 스킵해야 했는데 지금은 모두 다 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하다네요. 유저 케이알은 캠페인에서 메카닉을 해본 적 있던 리그가 하나도 생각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리그에서는 미니맵에 보이면 하나의 노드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모든 것의 타이밍이 완벽하게 맞아 각 액트를 완료한 후 내 배와 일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피오이 캠페인을 즐긴 적이 없었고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 느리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골드를 벌고 쓰는 느낌도 굉장합니다. 근접 캐릭터로서 그걸 줍기 위해 단 한 번도 backtracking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빨려 들어오죠. 또한 black market에도 큰 박수를 보냅니다. Act 삼에서 첫 구매로 지지 무기를 발견했고 캠페인을 거의 끝냈지만 아직 그걸 대체할 필요가 없었다네요. 다시 패스 오브 엑자일 레딧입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마을을 핵심 mechanic으로 삼아달라. 제발 마을을 핵심 mechanic으로 삼아달라는 포스트는 패스 오브 엑자일 sub 레딧에서 이천사백 개의 좋아요를 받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포스트 글쓴이는 나는 이 게임 속 게임을 사랑하고 우리가 이걸 영원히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매니지먼트와 자동화는 글쓴이의 뇌를 행복하게 합니다. 또한 소위 리그가 죽어도 많은 사람들이 이 mechanic 때문에 계속 게임을 플레이할 거라고 확신한다네요. 이 포스트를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난 내가 마을 mechanic을 이토록 원하고 있었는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너무 빠르게 쉴 새 없이 그라인딩 하다가 잠시 멈추고 십 분에서 십오 분가량 마을을 재작업, 재할당하고 배송을 받은 다음 다시 그라인딩 하는 일이 내가 지금 뭔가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게 완벽한 리셋 버튼이 돼주고 다시 더 grinding을 원하게 되죠. 게다가 한 시간도 채 안 돼 보상을 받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사실도 굉장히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이 아이디어를 낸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멋진 아이디어를 냈다네요. 유저 아이엠은 액션 알피지인 패스 오브 엑자일을 플레이하면서 골드와 광석을 찾으면 기분이 좋게 되는 것도 말할 것도 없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마치 마을을 위해 탐사를 하는 느낌이라네요. 유저 알렉산더는 이번 마을 mechanic이 굉장하다는 것에 동의한다며 내 캐릭터를 강하게 만드는 건 물론이거니와 또 다른 성장 mechanic이 있다니 굉장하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설정해 놓은 후 잊어버리고 핵심 게임 플레이 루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워 체스트에 약간의 골드를 던져놓고 자러 갈 때 마을을 잊을 수 있다는 것도 멋지다네요. 피씨게임즈 N입니다. 디아블로 사 개발진이 새 시즌 오 변화에 웃음을 멈출 수 없다고 말하다. 디아블로 사 다음 업데이트 출시가 임박했기에 새 디아 사 시즌 오의 디테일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최근 피티알 테스트에 이어 어떤 변화가 있을지 많은 유저가 기대하고 있죠. 디아 사 증오의 그릇 디엘씨가 나오려면 아직 시간이 남았지만 새 전설과 unique 아이템이 가득할 새 시즌 오는 이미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개발자 업데이트를 앞두고 lead class designer 아담 잭슨이 커뮤니티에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지 힌트를 흘렸습니다.
잭슨은 트위터를 통해 다음 주에 있을 시즌 파이브 출시 생방송을 준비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잭슨은 개발자 생방송 단골 출연자로 어떤 변경이 계획되어 있는지, 밸런스 상태가 어떤지, 제안된 아이디어의 문제가 뭔지, 팀이 노력 중인 극복 과제가 뭔지 등 여러 주제에 솔직하고 직설적으로 토론해 팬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잭슨은 팔월 일일 목요일에 있을 다음 생방송에 출연한다고 확정하며 이번에 우리가 이렇게 완전 독특한 변화를 시도한 것에 웃음을 멈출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재밌는 방송이 될 거라면서요. 커뮤니티 매니저 아담 플래처는 이미 시즌파이브의 전리품 풀에 오십 개 이상의 새로운 전설과 유니크 아이템이 추가되고 기존 것들에도 상당한 변화가 있을 거라고 알렸습니다. 또 잭슨이 올린 트윗에 이번 건 재밌을 거라고 답글을 달았고 동료 커뮤니티 매니저 마커스 크레츠도 여러분들 단단히 준비하라 고 답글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보아 디아 four 시즌파이브에 꽤나 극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리자드가 전리품 개편을 통해 점점 더 대담한 변화를 가하겠다고 했으니 이번 시즌파이브에 그 의지가 반영되길 바랍니다. 확장팩이 출시되기 전 마지막 시즌인 만큼 가장 실험하기 좋은 시기이기 때문이죠. 생방송이 시작되면 최근 시즌파이브 공개 테스트 서버에 적용된 다른 변화들의 결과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는 인퍼널 호드라고 하는 새로운 대형 업데이트에 대한 디테일이 포함됩니다. 인퍼널 호드는 웨이브 기반 생존 모드로 로그라이크 스타일로 라운드 사이에 업그레이드를 보상으로 주죠. 또한 업데이트와 함께 도입되는 기타 편의성 업그레이드 정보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디아블로 four 시즌파이브 개발자 업데이트는 팔월 일일에 열리고 시즌파이브 출시일은 팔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